네, 시장을 이기는 삼백 초 포트폴리오 전략 김도형의 럭키세븐 주식명가 MTNW 김도형 어드바이저와 함께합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간밤 미증시에서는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에도 불구하고 일제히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우리 시장도 현재 구간에는 양시장 괜찮습니다. 금요일장 전략은 어떻게 세워볼까요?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은 미국 시장과에 대한 디커플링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 이 부분에 조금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시장은 에프오엠씨 결과를 소화를 하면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국내 증시는, 어, 국내 증시를 이끌고 있는 이차 전지와 반도체 섹터에 대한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조금 천천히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조금, 어, 불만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미국 시장 포함해서 국내 시장도 향후에 에이아이 특수를 통해서 반도체 섹터에 대한 지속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되고, 추가적으로 오월 달에 있었던 제이 차 국가미래 첨단 전략산업위원회, 어, 이것에 대한 것 이후 하반기에 대한 주도 섹터들에 대한, 어, 저가 매, 그 매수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어, 자리들이 좀 잡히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삼백사십 조, 디스플레이 산업의 육십이 조, 이차 전지 산업의 삼십구 조, 바이오, 미래차, 로봇 등등 해서 미래 첨단 산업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진행하는 그런 산업들의, 어, 투자 자금이 확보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향후 이제 미래 그 이, 어, 하반기에 대한 실적적인 개선, turnaround를 기대할 수 있는 반도체 업황 개선을 통해서 오늘도 피씨비 업황에 대한 것들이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고, 트레이딩 관점으로 아니면 바잉 홀딩으로 모두 다, 어, 투자가 대응 가능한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포트폴리오 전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럭키세븐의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쭉 한번 훑어보고 종목 에이에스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너가 시작된 지 딱 한 달째 되는 날인데요. 누적 수익률이 이백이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수익을 못 본 종목이 딱 두 개인데 그래도 손절할 땐 과감하게 추세 살아있는 종목은 계속해서 미련을 갖고 말씀해 주셨는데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 익절의 타이밍이라든지 손절의 타이밍 그리고 매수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타점들을 위원님이 굉장히 잘 잡아주신 덕분에 저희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어, 두 개의 종목이 손절이 된 것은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이지만, 어, 다른 종목으로 한마디로 결단을 해야 될 땐 결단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오늘 장 초반에, 어, 실리콘투가 어, 목표 가격인 육천구백 원을 터치를 한 그런 상황이에요. 어, 실리콘투에 대한 추가적인 성장 동력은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 케이팝과 케이뷰티에 대한 콜라보에 대한 것을 더욱더 크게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육천구백 원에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주, 어, 조금 더 욕심을 내보도록 하면서 목표 가격에 대한 것을 어, 상향 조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천백 원 제시를 좀 해드리고요. 지금 여기에서부터 추가적인 성장 동력 확실하게 확인하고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두 번째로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 대한 흐름도 어, 고점에 대한 것을 확인한 이후에 잠깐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구간인데 어, 지속적인 성장, 한마디로 어, 실적에 대한 성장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성장 동력에 대한 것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어, 조금 큰 종목이에요. 어, 포스코 디엑스에 대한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현재 주요 매물대에 대한 상단 돌파 이후에 만 삼천 원에 대한 벽을 계속해서 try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이다라고 말씀드리고, 동사 포스코 그룹 안에서에 대한 순환매적인 측면을 감안했을 때 이번 만 삼천 원에 대한 자리를 강하게 돌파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까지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 가격 만 사천오백 원, 손절 가격 만 이천 원 제시를 해드리면서 어, 추가적인 전략은 무료 노란톡방을 통해서 추가적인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종목으로 포스코 디엑스를 받아봤는데요. 저희가 시간의 여유가 조금 있어서 오늘 못다한 종목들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종목 에이에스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어, 종목 전반적으로 이제 한 달 정도가 됐기 때문에 조금 느린 종목들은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조금 화끈하게 정리하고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어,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런 포트에 대한 변화, 이런 것들을 어, 무료 노란톡을 통해서 계속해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어, 지금 시장은 한 종목 한 종목보다는 전체 계좌에 대한 흐름 어떻게 파악하는지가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네, 실리콘투의 경우에는 목표가 상향 조정을 말씀해 주셨고요. 오늘 종목으로는 포스코 디엑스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무료 공개 방송까지 휴가를 반납하고 준비해 주셨다고요.
어, 내일 이제 럭키세븐 한 지 한 달 됐는데 수익률이 이백십팔 퍼센트, 한 이백이십 퍼센트가 좀 넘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럭키세븐을 필두로 해서 제가 인생주라고 하는 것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두 개, 두 개에 대한 콜라보로 인해서 하반기도 자신 있게 수익에 대한 것을 극대화시켜드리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셔가지고 링크 받으셔가지고 많은 참여하신 다음에 수익 극대화 가시면 됩니다.
네, 정확히 말씀드리면 누적 수익률은 이백이십이 퍼센트인데 이 코너명이 럭키 세븐이니까 수익률이 칠백칠십칠 퍼센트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김도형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